안녕하세요. Nung Cool입니다. 신화에선 부모가 아이를 버리는 스토리가 꽤 나옵니다. 신탁의 예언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버림받은 오이디푸스가 대표적이죠. 사실 아버지가 아들을 버렸기 때문에 이 신탁은 완성된 것이지만요. 딸로 태어나면 죽을 운명이었기에 아들로 위장하고 살다가 결국 운명적으로 남자가 되어버린 이피스 이야기도 있습니다. 아탈란테는 딸로 태어났기에 태어나자마자 버림받았습니다. 산속에 버려진 그녀를 구한 건 산에 사는 곰이었습니다. 곰 젖으로 생명을 유지하던 아탈란테는 사냥꾼들에게 구조되어 인간에게 돌아왔습니다. 여기까지는 비둘기들에게 구조되었다가 목동들에게 양육된 세미라미스 여왕과 비슷하네요. 헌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사냥꾼들 틈에서 자란 아탈란테는 사냥만 좋아할 뿐 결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. 마치 아르테미스 여신처럼 말이죠. 그녀는 아르테미스 여신을 숭배했습니다. 켄타우로스들이 그녀에게 접근했다가 오히려 죽임을 당했다고도 합니다. 아탈란테는 결혼하면 동물이 될 거라는 신탁을 받았기 때문에 결혼을 싫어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구혼자들이 나타나자 아탈란테는 그들에게 제안했습니다. 달리기 경주에서 자신을 이기는 남자와 결혼하겠으나 자신에게 진다면 그 사람은 살려두지 않겠다고 했어요. 이런 내기를 할 정도면 아탈란테는 정말 잘 달렸겠죠? 일단 시합이 시작되면 그녀는 적당히 뒤에서 달리다가 막판에 따라잡아 들고 있던 창으로 구혼자를 찔러 죽여버렸습니다. 힘이 빠진 구혼자는 뒤에서 기습하는 상대에게 당할 수 없었겠죠. 이때 히포메네스가 나타났습니다. 그는 아프로디테 여신의 도움으로 헤스페리데스 정원에 황금사과 3개를 갖고 왔습니다. 시합이 시작됐고 히포메네스는 아탈란테가 그를 앞지르려고 할 때마다 그녀 앞에 사과를 한 개씩 던졌습니다. 아탈란테가 망설이면 여신이 그녀가 사과를 줍도록 강요했고 그녀가 사과를 주우면 갑자기 사과는 매우 무거워졌습니다. 그렇게 아탈란테는 뒤처졌지만 여신의 섬세함은 경기 전체의 밸런스를 맞췄습니다. 실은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아탈란테가 히포메네스를 보자마자 반했기 때문이거든요. 이렇게 아탈란테와 히포메네스의 사랑은 해피엔딩으로 끝났을까요?
신탁이 하나 남았잖아요. 아탈란테는 결혼하면 동물이 된다. 아탈란테의 부부는 사냥을 하던 중 제우스 신전에 들어가서 사랑을 나눴습니다. 이건 엄청난 신성 모독이었고 이에 대한 벌로 부부는 사자가 되었습니다. 이게 왜 큰 벌일까요? 고대인들은 사자와 표범이 교미해서 새끼를 낳는다고 믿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는 부부가 사자로 변신한 건 영원한 생이별이었다고 합니다. 넝쿨의 신화 이야기는 피에르 그리말의 그리스로마신화 사전을 기초로 합니다. 로마식 이름은 최대한 그리스식으로 통일시켜 전달해드립니다. 책넝쿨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넝쿨의 1분 명상을 클릭하시면 이어서 1분 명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